배달.
아, 친구 왔으니까.
잔액 부족으로 나와요.
잔액 부족.
어? 잠시만요.
예린, 큰일 났어.
왜?
한도 초과야.
한도 초과를 친구한테 얘기해. 친구한테 내라고?
빌려줘.
잠깐만, 통장에 돈이 없나?
응. 내가 빌려줄게. 응.
땡큐.
야.
근데 왜 그걸 몰라?
아니, 통장에 얼마가 남았는지 체크를 안 했단 말이야?
이걸로 해주세요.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얼마나 많이 시켰길래.
그러면 시켜 먹으면 안 되지 않나?
그렇지, 시켜 먹으면 안 되지.
아끼고 허리띠 졸라매야지.
배고프다.
나도.
에이? 대단한 것도 아닌데.
12,000원이 한도 초과야?
얼마나 썼다고 벌써 한도 초과야. <laughs>
괜찮아.
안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응?
심각한 거야 이거 희진.
<laughs>
이거 안 돼, 이거 애 키울 때 큰일 나.
그럴 때 많아.
아, 그래?
갑자기 안 되고 막 그럴 때. 근데 가끔 그렇게 되면 진짜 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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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지. 한도 초과 되면.
아이고, 이거 심각하네요.
생활비는 어떻게 해야 되지?
내 말이. 지금 뭐 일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잖아, 지금 보니까.
애 두 키우면 돈 많이 깨지지 않아?
근데 나도 정확히 몰라.
이게. 친구 앞에서 되게 민망했겠다.
그러게, 저거 진짜.
그러면 한 달 식비 뭐 이런 거 다 해가지고 얼마 정도 나와?
근데 나도 정확히 몰라.
아무것도 모르니까 안 되지.
완전 경제는 나랑
이거 문제다, 문제야.
몰라, 난. 나는 돈 관리 내가 안 하니까.
남편이 하고 있는 거야?
음.
어? 어?
경제 같은 건 다 남편이 알아가지고. 그냥 나는 필요한 거 아니면 써야 하는 그냥 쓰고 다녀가지고.
몰라, 정말 남편이 알아서. 제 남편은 지금 현재 군 복무 중인 상태입니다.
어?
군대 갔어?
아, 군대 갔구나.
아, 군대 갈 나이지.
어리니까.
잠깐만, 애 둘인데 군대 가나?
그래도 이혼 안 한 게 다행이네요.
좀. <laughs>
아니 근데 아까 남편이 한번 결정을 내리면 쉽게 변하지 않는다고 하셨는데 그 남편의 마음을 돌리게 된 계기가 뭔가요?
원래는 둘째까지 생각은 있었는데 이렇게 빨리 생길 줄 몰랐었던 거예요. 경제적인 문제만 아니라면 뭐 예쁘게 키울 수 있으니까. 네.
계속 얘기했구나.
뭐 나중에 남편이 그 말 한 게 후회한다고도 한번 네, 미안하다고도 사과도 했고. 남편이랑 살면서 저는 돈 관리 이런 건 다 남편이 위주로 해가지고 저는 아예 그런 돈 관련 문제는 하나도 신경을 안 썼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 모든 걸 남편이 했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지금 전혀 공유가 안 돼 있어요?
네.
집안 돌아가는 상황을?
네. 지금 그러니까 남편이 가기 전까지는 완전 다 가장이어서.
아니 그걸 바꿔야지 이제 본인이 해야지.
알려는 주는데 제가 좀 귀 기울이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귀를 이제 기울여야지.
그러니까 이제 알아야지.
엄마의 주도성이 좀 필요할 때네.
아, 오늘 귀에서 피 나올 준비하고.
<laughs> 네.
네.
이 문제가 있었구만. 아유, 희진 씨 영상 계속 볼게요.
눈빛 달라졌어.
아, 그래. 근데 좋은 거다, 그거는.
네, 저 때문에 좋아지실 수 있다면 전 얼마든지.
그렇죠.
그러면 너 한 달 총 수입은 어떻게 돼?
뭐 군인 월급 얼마나 되겠어?
애들 양육수당이랑 이런 거 받는 것도 있고 그리고 남편 월급 6, 70, 80.
응.
그럼 한 달에 6, 70이야? 7, 80 얼마인지도 정확히 모르는구나. 그거를 모르면 어떡해? 알아야지.
월급이 이제 뭐 70 정도 되고요. 저는 현재 지금 전업주부입니다.
아, 수입 0원.
아, 전업주부예요. 아유, 저 어떡하면 좋아. 하... 수입은 이제 90만 원에 아동수당이 20만 원밖에 안 나오나?
<gasps> 마이너스네?
적자야, 적자.
와. 100만 원 가까이 적자.
근데 총액 188만 원도 완전 잘 쓴 거야.
그렇죠.
그럼.
말이 안 되게 쓰는 거야.
3인 가족에 애기 둘에.
왜냐면 한 달에 188만 원으로 어린이집 임대료 관리비까지 다 해서 되게 알뜰하게 쓰긴 썼단 얘긴데 내가 보기엔 수입이 턱없이 부족한 거예요, 지금.
맞아요. 맞아.
하하.
남편이 육아하면서 일까지 동행하면 너무 힘들 것 같다고 저는 이제 육아만 전념해라. 자기가 좀 더 일을 해서 벌어올 테니까 저보고는 좀 쉬라고 했어요.
힘든 거나 그런 거는
괜찮아. 모아둔 돈 있으니까 그걸로 그럼 사용하면 되지 않을까? <laughs> 그치?
그치?
모아둔 돈이 있어요?
아, 졸라매나 보다.
종잣돈이 있었네.
있나 봐.
남편이 이제 군대를 가기 전에 1,800만 원이라는 돈이 모아졌어요. 이제 여태까지 그 돈으로 저희 가족 이제 생활을 했습니다.
아, 충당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돈에서.
그래도 금방 없어져.
그럼 얼마 다 까먹잖아. 그러면 이거 18개월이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그럼 금방 까먹어.
2년 안 돼서 없어지겠다.
아니 아까 저는 그 한도 초과가 딱 나왔을 때 <laughs> 정말 놀래가지고 어떡하지 하는데 되게 의연하게 나 한도 초과 됐어 이러는데
철렁했지. 뭐 아무렇지도 않아.
약간 자주 있는 일인 것처럼.
그 친구가 있어서 그냥 뭐 괜찮은 척 한 거예요? 아니면 원래 그냥 괜찮은 거예요? 뭐.
사실은 전에도 한도 초과가 나온 적이 있었어요.
아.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어떻게?
약간 됐는데? 분명히 나갈 때나 그때 됐었는데 갑자기 안 되고 제가 못 들어가는 상황이니까 네, 엄청 당황했던 것 같아요. 혹시 도어락이 고장이 났는데요. 오늘 고치고 비용은 내일 드려도 되나요?
아니 어떻게 하려고 그래. <laughs> 나 미치겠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큰일 났네. 그치? 아, 진짜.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그때 남편한테 전화해서 그냥 해결해달라고 하니까 그냥 바로 해줘가지고.
풀었어요.
남편이 너무 해줬구나.
그래서 그것 때문인지 몰라도 좀 걱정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편이 워낙 알아서 해줬나 봐.
네, 네.
보니까.
이제 저녁 시간인데 누굴까? 친구인가? 왜? 신랑?
아, 남편이 바로 씀씀이 얘기하는구나. 쉽지가 않지, 그게. 저게 현실입니다.
희진 씨는 모아둔 돈만 되게 철석같이 믿고 있는데 사실 잔액도 어?
그러니까.
얼마야?
어?
뭐야?
30만
아까 1,800이랬는데.
다 썼나 봐.
1,800에서 30만 원?
어디 갔어?
썼겠지 뭐. 그럼 어디 갔겠어요?
그걸 몰랐던 거야, 그럼? 썼던 거를?
저는 몰랐던 상황이었는데 이제 작은 돈은 아니니까 이제 좀 아껴서 사용하고 이러면 네.
아.
1년이라는 시간에 그 돈을 거의 다 썼다는 게 조금 믿기지 않았죠. 네, 그래서 머릿속이 새하얘졌어요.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니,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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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머리 말리자. 혼자서 아이 둘을 케어하는 것도 힘든데 이제 뭐가? 야, 문 열어! 나 혼자 감당이 가능할까?
기둥 하나가 확 빠지는.
말한 뭐해, 말한
예.
그죠.
아, 저 한숨이 많은 말을 한다.
네. 어디 갈 거라는 생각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서.
항상 곁에.
군대는 생각도 못했었죠.
진짜 정말. 네.
그러니까 우리 고딩엄빠에 나오는 많은 분들이 갑자기 들이닥치는 문제 중에 하나가 군대예요.
맞아. 맞아, 맞아.
그거를 생각을 안 하고 지금 이 상황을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너무 좀 계획이 없이 행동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전혀 거기에 대해서는 뭐 얘기를 하거나 계획을 세운 건 없어요?
계획.
왜 겁을 주고 화를 내고 그러세요? 지금 여기 처음 나왔는데.
계획이요?
저기요, 죄송한데 이제 시작입니다. 예.
이제 시작이야, 진짜.
담대하게 받아들이세요. 예.
엄마 한숨이 나오겠네.
빨리 직장을 구해야겠다 진짜.
어쩌지?
뭘 보는 거지?
뭔데?
뭐 심각하다. 뭐가.
또 걱정거리가 있나?
뭐지? 금액.
저처럼 주부이시거나 대학교를 못 가시는 상황이시면 이제 인터넷에 온라인 강의 이런 그 학점은행제라고 있어요.
아.
그 시간을 채우고 강의를 다 듣고 하면은 대학교처럼 똑같이 수료를 할 수 있는.
어.
아, 그래.
아.
좋아. 저건 좋아요.
그래, 인터넷 강의가 많이 있지.
이건 공짜예요?
돈 내야 돼.
돈 내야 돼요.
돈 내야죠.
네.
그래도 투자하는 거죠, 저건. 저건 아주 잘한 선택이에요.
근데 이것도 돈이 드는데 어떻게 해?
아, 진짜 필요한데 어쩌지? 너무 비싼데.
아유, 공부하고 싶어서.
진짜, 아이고.
공부를 하는 상황이라서 조금 들었는데 이제 남은 금액까지 다 하면 아마 100만 원 좀 넘지 않을까.
100만 원.
100만 원?
아,
네, 넘을 것 같아요. 너무 비싸.
미래를 위해 써야 되는 돈이 지금 100만 원이네.
이건 투자하는 거니까 이건 무조건 해야죠.
진짜.
어떻게 해도.
공부는 계속 해야 되는데 돈은 없고 그렇다고 막무가내로 쓸 수는 없는 거고 뭔가 꿈을
아, 이럴 땐
아, 어떡해.
포기해야 할까라는 생각도 엄청 많이 했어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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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럴 때 부채를 써야 되는 거요.
아니야.
안 돼, 안 돼.
방법을 찾아보자, 우리랑.
지금 놓치면 안 돼.
지금도 포기하면 두 번째 놓치는 거예요. 안 돼, 안 돼, 안 돼. 해야 돼.
네. 감사합니다.
아, 아깝다.